피해자의 남자 여자가 어딨어. 맞잖아. <laughs> 화장실에서 대놓고 카메라를 가지고 찍었던 앤데 걔가 나한테 보복을 안 한다고? 그거 어떻게 알아, 솔직히 막말로. 맞아요. 이거 지난번에 제가 몰카범 이야기 여러분들한테 드리면서 경찰한테 또 조사받으러 갔다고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사받으러 갔다 왔고 범죄 피해자 지원 제도 안내라는 종이를 또 받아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. 별건 아니에요. 아 근데 괜히 거기 가면서도 나는 피해자로서 그 상황을 진술을 하려고 이제 방을 들어갔는데 초반에 저한테 이제 물론 저를 이성애자라고 생각을 하셨겠죠 하면서 저한테 막 소위 말해 동성애자를 비방하는 말씀을 막 하시더라고요. 아, 그, 걔 원래 그 저희가 조사해보니까 여성스러운 애더라고요. 걔 좀 이상한 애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난 속으로 좀 찔리는 거야. 제가 요즘에 뭐 트레이너님 같은 좋은 분도 만나고 많은 분들을 연락하고 만나면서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용기가 있어질 때쯤, 내가 조금 더 사회로 한 발자국 나오려고 할 때쯤 그 경찰관분이 그런 식으로 이제 동성애자에 대한 비하하는 발언들을 내 앞에서 하니까 순간적으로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. 아 맞아, 우리나라는 아직 저런 사람들이 더 많지. 내가 일부만 보고 너무 쉽게 커밍아웃이라는 걸 할 뻔했고 내가 너무 빨리 내 마음을 열 뻔했네 하고 이제 좀 열려던 마음을 다시 좀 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. 그때 그 경찰분이 저한테 한 말이 조금 당황스럽더라고요. 그걸 듣는 게이의 입장에서 <laughs> 동성애자를 까는 얘기를 이제 동성애자한테 한 거니까 물론 그분은 모르시고 이제 그게 조금 음... 모르겠어요. 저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랑 저랑 좀 안 맞고, 사실 이 세상에는 그런 분들이 더 많잖아요. 아무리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 댓글도 막 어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이해해줘요. 많은 분들이 이제 다 오픈 마인드예요. 요즘에는 그런 편견 가진 사람 많이 없어요. 라고 말씀을 해주셔도 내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겪는 것들은 편견이 있는 분들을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이게 선뜻 내 마음을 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어쨌든 이게 내가 좀 기분 나빴던 거는 그거야. 어쨌든 전 남잔데 어쨌든 제가 피해자잖아요. 근데 그분이 막 말씀을 하실 때마다 아 이거 보통 피해자 여성분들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남자분이니까 뭐 그냥 이러면서 약간 대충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거야. 나는 솔직히 그게 기분이 나빴고 그렇게 대우받고 싶지 않았지만 그렇게 해버리면은 또 이 경찰관분의 신경을 건드리는 것 같고 괜히 깐깐한 피해자라는 인식이 박히면 또 내가 제대로 된 내 목소리를 내지 못할까봐 그냥 아 그쵸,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그냥 진술할 때 조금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대충 이렇게 했거든요. 좀 편견이 많으신 분들 같더라고. 근데 경찰이나 이제 그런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사실 진짜 상남자들이랑 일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러실 것 같기는 한데 나한테 남자니까 뭐 이런 거 필요 없으시죠? 보통 뭐 이렇게 변호사 같은 거만 하는데 필요 없으시죠? 보통 이제 여성 피해자분들은 보복이 두려워가지고 가명을 쓰고 이러시는데 뭐 필요 없으시죠? 보통 여자분들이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말을 해버리는 거죠. 나는 솔직히 속으로 어, 가명 쓰고 싶은데 나도 솔직히 모르잖아. 걔가 나를 어떻게 보복할지도 모르는 건데 아, 남자분이니까 뭐 아, 걔 별로 보복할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. 막 이러면서 어 그게 솔직히 좀 기분 나쁘기는 한데 그렇다고 거기다가 대고 어 저는 근데 이 가명 쓰고 싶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또 아 존나 깐깐하네 뭐 이럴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또 눈치 보다가 대충 그냥 얘기만 하다가 왔습니다. 그래서 뭐 수사도 잘 해주실지도 모르겠고 결과 나오는 거 한번 봐야죠. 이해는 어느 정도 한다? 어쨌든 그런 범죄 피해자 제도라는 게 여성분들이 성적인 피해가 더 많이 있기 때문에 매뉴얼들이 여자분들을 기반으로 적힌 거는 알겠어. 근데 피해자의 남자 여자가 어딨어. 맞잖아. <laughs> 보복을 안 한다고 내가 어떻게 알아? 야, 화장실에서 대놓고 카메라를 가지고 찍었던 앤데 걔가 나한테 보복을 안 한다고? 그거 어떻게 알아? 솔직히 막말로. 아, 그러니까 안 할 수도 있겠지. 근데 어떻게 아냐고. 제정신을 가진 사람이었으면 애초에 몰카를 안 찍었을 거고 제정신을 가지지 않았으니까 찍은 건데, 근데 얘가 보복을 할지 안 할지를 모른다고? 테오테오님, 그걸 왜 경찰이 결정해요? 피해자가 결정해야지. 그니까. 근데 이제 그 여러분 그 말투 아시죠? 나만 그런 걸 수도 있어. 그 흔히 괜찮으시죠? 약간 내가 여기다가 대고 어 저는 괜찮지 않은데요, 저는 이렇게 할 건데요 라고 하면 아 깐깐하네 약간 이런 취급을 받을 것 같은 기분? 그게 너무 불편한 거지. 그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냥 진짜로 나를 한 사람의 피해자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? 괜찮으십니까? 이렇게 물어봐주면 좋은데 너무 그냥 본인이 편하려고 하는 건지 뭐 날 진짜로 배려해가지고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, 뭐 이거 넘어갈게요, 이거 없다고 하시면 돼요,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? 여기다가 없음이라고 쓰시면 돼요. 내가 말하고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? 이렇게 하시면 돼요, 저렇게 하면 돼요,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거기다가 두고 의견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내가 맞지? 라고 약간 다시 한번 이렇게 물어보는 거다. 그게 너무 좀 그렇더라고. 용기를 얻어야 되는데. 사실 제가 커밍아웃을 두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제가 요즘에 항상 느끼는 건데 운동도 하고 이러면서 어쨌든 길거리 사람들을 만날 거 아니에요. 내가 게이라는 걸 모르는 일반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들이랑 나랑 내 정체성을 모를 때는 너무 나를 존중해주고 너무 나한테 잘해줘. 그러면 난 이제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지. 과연 이 사람이 내가 게이라는 걸 알았을 때도 이렇게 대할까? 지금은 너랑 나랑 동등한 위치에 있고 너랑 나랑 똑같이 존중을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너가 만약에 내가 게이라는 사실을 알았어. 과연 존중을 해줄까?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지. 왜냐면 그 경찰관분도 그렇게 행동을 하시기도 했고 그 경찰관분도 막말로 생각을 해봐요. 내가 피해자고 날 일반 사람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나한테 대해 주셨다고 생각을 해. 근데 만약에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다가 내가 게이라는 걸 알게 됐어. 정말로 공정한 수사를 할 수 있었을까? 몰라. 그냥 나는 뒷담화거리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것들. 요즘 운동하거나 막 이러면서도 사람들 만나면서도 느끼는 게 그런 거예요. 지금 당신이 나를 존중해주고 나한테 잘해주는 것은 당신들의 마음속에 당연히 나는 이성애자다라는 그 디폴트 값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, 그게 아니라는 게 알게 되면 나를 갑자기 깔볼 거라는 거지. 내가 그 사람보다 돈이 많다, 그 사람보다 몸이 좋다, 그 사람보다 내가 뭐 잘났다, 이런 거 아무 소용없어.
난 뭐가 잘났던지 간에 그냥 그 사람은 이성애자고 나는 동성애자라는 이유만으로 날 깔보겠지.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. 이 동성애자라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약점이 되는 것 같은 느낌? 어, 갑자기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부정적인 얘기하는 것 같아서 죄송하기는 한데 그냥 그런 생각이 요즘에 좀 들고 있어요. 근데 정체성에 대해서 몰랐으면은 나라는 사람을 그냥 한 사람의 한국인으로서 존중을 해줄 텐데 그 성향이 알려지는 순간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업적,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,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, 뭐 이런 것들 아무것도 별게 아닌 게 되는 거야. 왜? 난 게이라는 이유만으로. 이걸 깨부수려면 다시 반대로 생각을 하면 내가 존나 성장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내가 나중에는 여러분들을 도운다라고 하지는 않아요. 전 내 사람들을 도우고 싶거든요. 근데 그 내 사람의 범주 안에 저희 끼러기 여러분들, 제 팬분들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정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일하고 싶고 뭔가 어떻게 보면 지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원해주고 싶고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. 근데 그러려면 내가 존나 성장을 해야 되는 거잖아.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이 사람들이 감히 날 깔보지 않으려면 난 그거를 넘어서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야. 우리들이 아무리 이 안에서 여러분 동성애자 인권을 증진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는 것보다 진짜 좀 소위 말해 잘난 사람들 있죠. 뭐 애플의 팀쿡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내가 빨리 성장을 해가지고 나중에 내 성향이 밝혀져도 아무렇지 않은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. 그 정도로 내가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.